당카는 할 말 없나?
제발, 제발.
해보라고! 해봐!
죽어.
해보라고, 당카. 아.
과연?
<laughs>
도와드렸습니다.
<laughs> 얄미워. <laughs> 예진이, 아름다운 예진님. 아우, 씨.
<laughs>
나를 쏴? 죽어라.
죽어라.
아, 나를 때려?
<laughs>
할 거야 안 할 거야?
아, 제발요. 아니, 저기 있잖아요. 저기, 저기, 저기.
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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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 시커먼 사람을 죽여.
나 자신은 눌렀다가 저는 이제 일단 그렇게 생각해요. 크루의 일원이기 때문에 나의 역할을 대신한다고 생각을
아니죠.
솔선수범인가?
하거든요.
아니, 예진님이 빨리 걸려서 녹화 끝나면 그게 좋은 거 아님?
그건 중요하지가 않아요.
<laughs> 대박!
아, 아, 아.
2대 2대 1대 0. 확률은 이제 비슷해.
어?
나다.
하지 마라. 하지 마라.
다 한마디씩 해봐.
어?
어?
응, 꺼져. 응, 꺼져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어?
첫 번째로 할 수 있을 것 같아?
해봐, 해봐. 응, 해봐. 응, 해봐. <laughs>
잠깐만.
이게 아닌데, 당카님.
이게 아닌데? 와, 이거 생맹이면 이거 불가능한데?
그래서 이름까지 써드렸잖아요. <laughs> 생랭일까봐.
생명일까봐 이름을 써주자 그러네.
<laughs>
오우, 오우, 오우.
어?
<laughs> 제발.
일단 나 한 번.
오?
나 한 번 더.
오?
그 다음 당카. 아!
왜지?
<laughs>
왜 굳이?
사실 자기 자신 누르는 거 확률과 아무런 상관없는 거 아시죠?
네.
그러니까.
재미죠, 재미.
나 한 번? 너 한 번.
<laughs> 응, 너 더.
아우.
<laughs>
아, 제발. 가자. 아!
진짜 못하네.
아니, 이거는, 아니,
좀 잘 좀 해봐요.
오, 예진님.
어떻게 이걸 잘해?
당카.
어.
당카는 할 말 없나?
<laughs>
<laughs> 꺼지세요.
<laughs>
지금 이거 들으셨죠? 이런 무리한 태도를 봤나?
부들부들. <laughs>
<laughs> 죽어라.
부들부들.
죽어라. 어?
알죠.
오!
저 선생님?
<laughs> 드디어.
3대 2대 1대 1.
드디어 내 편이 생겼다.
과연 편이 생긴 게 맞을까요?
저런 사람이에요, 예진님은. 가만히 있는 사람을 죽인다고.
작가님 도와드려도 말씀을 그렇게 하시니까 또 제가 마음을 바꿨는데.
어? 아, 잘못 누른 거 아니었음? <laughs> 도와준 거였나? 두루님, 그거
과연?
네.
말고 이거 바꿔요.
자, 제가 키 설정을 볼게요. 조작, 키 지정, 다른 손과 아이템 맞바꾸기를 누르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도 예진님이지.
어?
<laughs> 나 저 휴일을 빼앗고 싶어.
부르시죠.
휴일을 빼앗고 싶어.
어!
오, 할 말 없나? <laughs>
해봐, 해봐. 해보라고. 해봐!
죽어!
해보라고, 당카.
제발, 제발. 아!
4대 3대 1대 1.
아,
당카 1 남았다!
제발 여러분들 도와주시면 안 돼요? 휴일을 빼앗읍시다, 저거.
빼하십시다. 지금 지각하신 분이 하실 말씀은 아닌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, 지각은 아니에요. 어우,
네.
지각이죠.
오, 오, 오.
4대 4대 1대 1.
드디어 왔다, 왔다. 드디어 왔다.
자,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.
아, 저 선택권이요? 아, 이렇게 애매한 자리 있어요. 좀 한쪽 끝으로 가요.
<laughs> 알았어요. 아이, 죄송합니다.
아니, 거기 제 자리잖아요.
아, 죄송해요.
나요?
심기를 제가.
잘 아시네.
아, 오, 마사님 제발.
<laughs> 근데 내가 안 고를 건데.
드린다니까요?
저렇게 둘이 가는 건가 이제?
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네요.
아, 또 나를 줬어? 자,
아.
저는 이제 운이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번에 그냥 한 방에 쿨하게 가는 걸로. <laughs> 잘 가라. 아우. 아, 아니야, 이거를 마사님한테 내가 넘길게.
이거 사이클인가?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도는 사이클.
<laughs>
그러면은 이제 나는 이제 이렇게 가는 게 맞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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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
아, 잠깐만. <laughs> 이러면.
이제 슬슬
순서니까. 어우, 어우.
<laughs> 네더라이트 캐는 거 좋아하세요?
예진님, 님. 아, 아니요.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
이번에 보시면 되겠다, 그죠? 이런 좋은 기회를 제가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자, 기념사진 한번 찍을게요.
헬창한테 차여라,
하나,
<laughs>
차여라.
둘, 셋, 찰칵.
도망치시는데?
어우! 이번에 될 것 같아.
아무도 1인 사람을 노리지 않아.
당연하죠. 이번에 될 것 같아. 느낌이 왔어요.
느낌 온다 치고 그 전에 나무검 뽑지 않았어요?
<laughs> 의식을 좀 해야 되겠다. 한 바퀴 싹 돌고, 싹 돌고. 하나, 둘, 셋.
자세한 영상이 보고 싶은 사람은?
어우. 어우. 아, 제발 빨리 끝내줘, 제발.
빨리 끝내드려요?
아니, 아니, 아니.
빨리 끝내드려요?
<laughs> 아, 다른 사람.
빨리 끝내달라고 본인 입으로 얘기한 것 같은데?
파마사님 어때요?
어림도 없지. 아!
아, 죽어.
<laughs> 죽어.
그러면서 본인도
죽어.
죽어.
아!
네더라이트의 영광은 당카님에게로.
아, 네더라이트 해야 된다고?
즐거운 승부였습니다. 전 야무지게 가서 침대에 눕도록 하겠습니다.
아,
<laughs> 아, 진짜 싫다. 이거 어떻게 해요, 이거?
다이아 곡괭이에 인챈트 붙여 쓰시죠. 구경 가야겠다.
나도.
아, 저거 내가 보낼 수 있었는데, 저거.
빨리 끝내달라 해가지고 빨리 끝내드렸잖아요.
있었는데.
휴일을 내가 날려버릴 수 있었는데.
응, 안 돼. 네, 벌칙 수고하시고요.
껐어요.
끝! <laughs>